선배, 괜찮아요?
그러니까 네가 아직도 여자친구 없는 거야.
아니, 선배도 남자친구 없으면서 무슨 헛소리예요.
와, 진짜 뭐.
선배, 괜찮아요?
아니, 안 괜찮아. 아니, 평소에 의식도 하지도 않았는데 지금 나는 차에 친 것보다 너한테 친 게 더 쇼크야. 아니, 어떡해. 아이씨.
선배.
아, 야, 자식 괜찮아. 너 이럴 땐 되게 남자답네.
저 원래 이런 남자라고요.
야, 우리 다음 수업 늦겠다. 빨리 와.
아니, 선배, 선배, 저한테 고맙다고도 안 해요?
어, 몰라. 야, 우리 다음 수업 늦겠다. 빨리 와.
빨리 빨리 그리고 진짜.
아씨, 완전 부끄러운데 얘 더 이상 어떻게 보지? 아씨.
어, 야, 조심해. 괜찮아?
네, 선배. 괜찮아요. 아, 뭐야. 나한테만 그런 거 아니었네.
아, 진짜 씨. 오늘 운전 너무 막하네 사람들. 응? 안 되겠다. 예, 쭉 오세요, 쭉 오세요. 그냥 오세요, 그냥. 자, 그냥 예, 들어가세요. 예, 좋습니다. 에이, stop, stop, stop. 우리 스탑.
그냥 또라이였네. 아, 이번 연도엔 잘 풀리나 했더니.